지난 이천팔 년도 그 사삼 육십 주년을 맞아가지고 재일교포들이 한 백사십여 명이 제주도를 방문했었습니다. 그 사삼 기간에. 그, 뭐 그 타이틀이 사삼으로 떠난 땅 사삼으로 대, 되돌아왔다인데, 사삼과 관련해서 제주를 떠야만 했던 사람들이 육십 년 만에 제주도 와가지고 여기서 이박 삼 일 있었던 그 전 과정을 기록을 했었습니다. 이분들을 통해서 그 사삼의 아픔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기 위해서 이번 전시를 마련하게 됐습니다. 우선 뭐 김동일 할머니 같은 경우에 그 약간 무장대와 연관이 되는데, 그 한라산에서 체포되고 광주 형무소까지 갔다가 다시 한국전쟁에서는 다시 지리산에서 다시 체포되거든요. 그리고는 자유를 여기서 계속 감시가 심하니까 자유를 찾아서 뭐 일본으로 넘어간 그런 경우가 있고, 또 한 분은 교포 이세인데요. 그 북촌 우리가 너분승이를 방문을 했었는데 그 족, 집에서 족보를 메모지에 다 옮겨갔더라고요. 그 보니까 북촌 사건으로 그 일가족 중에 네 명이 한꺼번에 희생된 그 집안이었습니다. 그 다음날 한국에 있는 이 친척들을 만나긴 했는데요. 뭐 그, 그런 경우가 기억에 남고, 뭐, 뭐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데, 이복숙 할머니 같은 경우는 그 뭐 무장대 총사령관 했던 이덕구 그 조카분인데, 그 이덕구 가족이라는 이유로 뭐 가족 이십여 명이 몰살되는 모습을 직접 지켜보다가 일본으로 넘어간 뭐 그런 케이스들이죠. 이런 분들이 많이 생각이 나죠. 뭐 지금 뭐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사삼은 뭐 지-, 현재도 진행형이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, 그 저희들이 느끼는 진행형이라는 부분하고 지난번에 일본에서 오신 분들이 느끼는 부분하고는 상당한 차이가 있더라고요. 뭐 심지어는 육십 년 동안 자기는 도피자라는 자책으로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었고, 이분들이 다음에 제주를 방문할 때 진짜 밝은 모습으로 웃으면서 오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 아직도 미흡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, 우리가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많이 얘기하는데 앞으로 이 부분에 더 매진을 해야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습니다.